바로 싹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가 어디지?
화이팅!
계단 앞이네. 열쇠 내려놓고.
무인이 없다.
어, 내가 억울하다. 누구지? 어, 얘 방구다.
이렇게 방구 안 좋고.
아, 합방 개꿀. 또 하나.
안녕하세요.
누가 그래요?
저요, 저요.
지금 좀 그 거미다리 움직이잖아요. 어그로. 집착자님.
오, 와우.
우와.
반자 좀 쓸게요.
네.
아, 배 아파. 어, 빨라지고 개꿀. 이 새끼 어디 갔노? 오! 아, 아, 대박이 없구나.
<laughs> 10초 컷인데?
심장 소리 들렸어요?
님 그걸 또 쉬고 있었어요, 10초간?
정수님, 그 심장 소리 계속 들렸어요?
아, 아니요, 안 들렸어요.
그럼 이거 땜장이 의심해봐야 될 텐데. 저희 발전기 한 80, 70 돌리니까 정수님 이게 어디 갔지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오, 예리하신데?
인정. 고인물은 남달라.
아니, 저 못해요, 못해요.
근데 지금은 심장소리 들리네요?
그래서 들려요? 뭐, 바로 앞에 그러네? 뭐지? 아닐 수도 있어요. 네. 캠핑하나봐요.
맞아요.
뭐길래 캠핑하지?
화가 났나?
저예요, 저. 이렇게 구해주실래요?
어, 노란 방구.
이제
봤어요? 제 무빙? 스쳐 지나가는 무빙 봤어요? 오졌죠? 이게 바로 무빙.
이 새끼 나 안 때린다. 개꿀. 새끼야, 나 평화로움이다.
후, 나 조금 멋있었다. 근데 그걸 어떻게 못 보지? <laughs> 그 좁은 문으로 서로 스쳐 지나갔는데. <laughs> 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
얘 나 죽기 살기로 따라오나?
그런가 봐요. 아, 오와.
메아림.
이거 어딘데? 제가 말아드리러 갈게.
아니, 아니에요. 지금 좀, 어그로 풀렸는데 풀렸다. 문 앞인데 소리 안 들려. 하긴. 님도 과학실이라 부르네요?
여기가 과학실이에요?
저도 과학실이라 부름, 거기.
저는 연구실에 보는데?
<laughs>
봐주실래요? 왔는데?
온다, 온다, 온다!
아니, 가놓고, 아니.
도망가! 아니, 비켜! <laughs> 아니, 길막 가면 어떡해! <laughs> 빨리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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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온다, 온다, 온다! 오케이, 저 마저 발전기 돌릴게요.
오케이, 다시 돌리러 가야지.
<laughs> 오케이, 역으로 토스. 길막 좀 재밌었네요. <laughs> 저 이거 다 살면은 그냥 결국 다 같이 나갈 수 있겠는데요?
인정.
방구와 맵이 잘못 만났어.
여기가 한방방구 좋은데, 한방이 아니네.
오, 님 hi. 님 한 대 맞아드림. 사실 맞으려고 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맞았네요. 나이스. 나한테 오나? 인정.
살인마 제 근처? 소리는 들리지만 어그로 아니에요?
님 비켜요!
무서워.
난 내가 치료하고 싶은데?
누가 어그로 아니죠?
네, 심장 소리 쫄깃하노.
왜 가운데 있나 보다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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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나이스. 살아서 만나요, 판살. 달려!
정순이 화이팅!
화이팅! 둥글게 둥글게.
심지어 가까워지냐?
아,
내 앞이네?
제가 너무
가지고 놀겠다는.
뺐는데?
다 따라오나? 내 주변에 불침범 있어.
제 거요, 제가 거의 다 놓았어요. 그럼요. 좋아도 되는데, 살인마한테 괜히 보여서 좋을 거 없어가지고.
님 hi?
에. 얘로 온다!
왔어, 왔어.
뭐, 발전기 돌리던 거 있어요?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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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나이스.
오, 방금 무빙 뭐야. 쩔었다.
아삭아삭 했어요?
발전기 돌리던 거 있어요?
네, 아삭아삭 했어요.
네, 있어요.
됐다. 우! <laughs> 너무 뻔뻔했나봐요.
나이스.
도살자법. 네네.
심장 소리가 사라지지가 않노.
얘가 하필 맵 중간에 있어가지고.
가운데요.
빙글빙글 돌다 보면
아, 온다.
이게 지금 3차선 도로처럼 이렇게 탁탁탁탁 갈려져 있잖아요.
저 그거 다시 잡았어요? 돌렸던 거?
방구 저한테 와요.
80%?
Thank you, thank you. 예, 돼지퍽 있어요.
문 대기하는 게 나을 듯. 와, 우리 빵거리네?
아, 정순이 걸렸던 거 잊어버렸어요?
씨발! 진목 잡힐 뻔? 방구 먹으면 판자하면 안 내려가지죠. 나 지금 과학실.
오케이, 저 열었으면 땁니다.
나이스. 아우지 앞에서 치료 중.
예.
아까 열쇠 있었는데?
열쇠 가지러 가는 중. 오케이. 뭐야, 제 뒤에 있는데요? 살인마? 온다, 온다. 어그로 바뀌었어요.
저한테 온다.
과학실 치료 중. 점점 가까워지네.
여기서 사실 개그 위치 어딘지 몰라가지고.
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
약간 문 근처로 항상 기억하거든요, 여기 맵은.
개구 어디? 저 거기 어딘지 모름.
예, 끝이죠? 아, 앞에, 앞에, 앞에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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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근데 한 명 어디 갔어?
아직 안 오는데? 한 명 어디 갔어요?
저 어그로 중.
한 명 문 따요, 그냥. 그 가장 끝쪽에 있는데, 이거, 2층으로 올라가는 문 쪽인데, 저거 그러네. 데리고 오죠? 어차피, 한 대씩, 한 대씩, 한 대씩 맞으면은 이거 못 누울 텐데. 위치 어디예요? 그리맨님?
저 연구소 쪽.
연구소에서 쭉 올라오실래요? 이거 무조건 끝이거든요? 끝과 끝.
그 문 앞에,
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. 그대로 쭉 올라가세요.
아니요, 저 다 어그로 뺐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대로 쭉, 쭉. 이 코너로 쭉 올라가면 되거든요.
저 문 앞인데?
아니, 아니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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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.
이쪽에 끝이에요.
아, 나 문 앞이라니까? 열었어.
아, 여기 보라 앞인데? 버리죠?
그래, 오케이, 버려. 버릴 땐 버려야죠.
뭐, 가기 싫다는데 억지로 들어갈 수 없지. 온다, 온다, 온다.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삶아, 삶아.
어디, 어디?
바로
님,
한번 아니에요.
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그 개구 앞에 서 있으면 안 돼요. 저분이 열어야 돼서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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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저한테 왔는데?
이렇게 하면 돼요.
그리고 나갔다.
온다! 온다!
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개무섭네. 빨리, 빨리 문 열어. 문 막아, 문 막아, 막아, 막아.
<laughs>
막아, 막아! <laughs>
아, 놀렸어, <laughs> 아, 통 먹는 게.
그, 동시에 나랑 서 있어서 그래. 아, 씨, 개웃기노.
살인마 극과 극을 만나지? <laughs> 애기. 애기 방구. 진짜 갈고리 걸고 싶어서 저렇게 썼나 보다. <laughs>